아, 근데 그 느낌이 좀 나는데, 야, 고인규 선수, 야, 미소가 떠나지가 않아요.
와, 우리 기호 형 지금 열정적으로 지금, 어?
이게 선수들도 지금 경기 준비하면서 그때
오, 기호 형 목숨 걸었는데 지금 입이 쉬질 않는데?
저거 지금 둘이 얘기하는 거 아니야, 디코로?
고인규 선수도 정말
그쵸, 둘이 얘기하고
그지?
팀플에
있어요.
근데 <laughs> 경모는
오, 오버 확실하게 들어가네.
네. 어, 이
경모 표정 되게 심각한데?
멈춰있는데 그냥 모아이 석상이 됐는데?
경모 사진인데? 영상이 아니라?
아,
<laughs> 사진인데요, 저거?
경모 아직
박혀있다, 야, 박혀있어.
아니, 저 팀은 왜 이렇게 해피하냐?
잠이 덜 깬 거 아니에요?
뭐, 뭐야?
완료됐습니다. 세 번째 경기 우산국 경기로 바로 들어가 보시죠.
저 팀 왜 이렇게 해피해?
경모 아직 잠이 덜 깬 것 같은데?
아이고.
아, 팀플
가자. 아, 한번 이기자.
아, 우산국에서
제발.
근데 우상국은 저 때가 좋다는 게 정설이긴 하거든요?
네.
네, 철의 장막은 요즘에 많이 하고 과연 우산국에서 어떤 경기가 나올지 한번
연습, 연습했어요, 그래도 우리.
음.
지켜보도록
연습했기 때문에.
아이디가 짹짹이가 뭐야, 짹짹이?
보시는 진영이
<laughs> 하여튼 진짜 아이디들 보면은 대단하다,
땡킹이 뭐야?
위, 위대 아래네요, 위대 아래.
대단해.
아, 자리 안 좋다, 한시. 한시 안 좋은데, 한시 미네.
어?
어,
음.
아, 이 맵이구나. 나, 내가 말한 거 성황기 들었네.
양기호 선수
아, 이거 아래 미네랄 너무 도락해.
아, 이 맵이구나.
아, 미네랄 이거 완전 도락했거든요, 이거.
저, 야, 임마, 만지작 거려.
기분 더럽거든요, 이거.
오래 걸렸어요 찾느라고.
저걸 건드리질
네, 뭐,
아이고, 뭐, 못 캐긴 하네, 밑에 거.
않아. 저 딱, 어이, 건드려가지고 컨트롤 해야지, 이놈아.
짹짹이라고 해가지고 좀 헷갈렸어요.
씨 고인규 선수가 일곱 시고요.
아, 짹짹이 이거 안 되겠네.
아, 이 맵, 이 맵 민경이 진짜 잘하던 맵인데.
저그테란이 좀 많이 나왔던 전장인데
아, 근데 김정우, 고인규 굉장히 강할 것 같긴 하거든요?
큰일 났네.
김성재가 나가서
아, 우리, 우리가 준비한 빌드가 되게 좋기 때문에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결승전에서
음.
봅니다.
잡아내고 아, 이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이 우승을 했었던 기억이 있던
오,
확실히 십오 년 전 얘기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예, 예.
네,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네. 사실 그런 이 역사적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은
오버 찍었다.
네.
사실 많이 없죠.
구드론 아니다.
워낙에 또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위치가 좋네. 왜냐면 기호 형이 이제.
마우스 써봤습니까?
아니, 이거는 오버 찍으면 우리가 나쁘지 않아. 우리 쓰는 전략이 나쁘지 않, 않아.
네, 볼마우스 빼가지고, 예,
어, 진짜요?
음.
오버풀이네.
오히려 괜찮아.
볼마우스라는 게
네.
그 전략 누가 짰습니까, 형님?
상관이 없어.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형님?
안에
어,
정석이 형 머리다, 정석이 형
오버풀.
뭐,
머리에서.
있어요.
나라고 얘기를 하면 조금 그러니까.
아, 형님, 형님 짜주신 거예요?
벗겨낼 때 그 때가
<laughs> 아니,
야,
근데 중요한 거는,
정, 정석이 형 머리에서 나온 걸 정석이 형이라 그러는데 그게 안 됩니다.
아,
맨날 그
음.
어, 됩니다.
아침마다 예전에 선수가
되는데, 혹시라도 질까봐 지금 걱정이 돼가지고. <laughs> 지면은 또, 저도 또 나한테 <laughs> 화살이 다 돌아올 거 아니야.
네.
절대 누구도 만지지 못하게 해놨었거든요.
아, 근데 김정우가 오버풀을 하네요, 약간.
케이텍이라는 또 마우스.
약간 특이하게.
저거는 지금 근데, 지금 저거는 오버 구, 어?
예, 약간 그 볼마우스 쓰다가 약간 좀 이제 싼,
어, 뭐야, 이거, 오이, 괜찮아.
응.
네.
예, 가성
아니, 왜냐면 이게 지금
느린 가스 하면서 약간,
케이텍이.
아, 그렇죠.
최상의 시나리오야, 지금.
지금, 지금 되게 좋아요.
오프 선해시네.
아, 왜냐면은 저글링이 구드론 해가지고 엄청 흔들어줘야 좀, 좀 귀찮은 상황인데, 저렇게 해가지고 뭐, 지금 어중간하겠잖아.
네.
저글링 빠르게, 그 많이 뽑겠다는 거잖아.
생각나는 게
가스도 바로 파가지고 lair도 아니라서 편해.
아, 어, 아니, 지금, 아, 첫 번째 overlord 그냥 테란 뒷길로 가야 되는데.
이건 되게 편해.
그 선수가 진짜
게임 자체가 편해졌다.
음.
자, 일단은 경기
오.
그리고 메카닉을 한 게 아니라 bionic을 했기 때문에 더 편해졌어.
들어보겠습니다.
오.
우리가 연습한 그대로 딱 했는데, 그래서 내가 안경한테 정신을 차리라 그러는 거야. 아, 왜냐면 진짜 정신을 잘 차려야 돼. 토스가 정말
네.
네.
뒷길, 앞길, 옆길 뭐 이런 거 다 신경 써줘야 돼.
오.
아니, 지금 경모 첫 번째 overlord 위치가 좀 안 좋은데.
음.
첫 번째 오버?
네.
뒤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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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길로
어?
그렇죠. 이쪽에 이제 예, 이쪽에 이제 길이
가가지고 시야 밝혀야 되는데. 마음에 어디로 가는지.
아, 길에다
그 길이
맘에, 맘에 나올
길로 항상 열정적인 거예요.
맞긴 한데 일단 보자.
어, 일- 일단 압박 좋다.
정신이 없나?
나이스.
성큰 박아야지, 이러면은.
네.
이게 이 자체로도 이게 지금 좋아. 이- 우리가 이게 확실히 연습을 좀 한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성큰 박아야지, 이러면은.
구석적이거든요.
아, 거의 둘이 한 몸이에요.
나이스 성큰 박고 있다, 그렇지.
좋아요. 둘이 한 몸이야.
오.
분위기 좋다.
나이스.
보고 있는데 김정우 선수가 어, 이거는 굉장히 깔끔하게
나이스. 둘이 한 몸이야.
이러면 삼질로 입고 맞고.
예, 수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워큰 밖에 만들고, 자, 보자, 보자, 보자.
와, 이거는 진짜 좋아.
나이스.
게임 진짜 편했어.
깔끔하다. 나이스 플레이.
게임이 너무 편해졌다.
네.
캐논 봤다.
김경모는 one hatchery lair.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네.
치즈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치즈만.
되게 유리한 것 같은데?
어, 이게, 이게 이제 삼질 입구 홀드 잡고, 그 이제 그것까지 다
근데 형님, 뒷길로 오면 어떡해요?
뒷길로 이제 경, 예, 경모가 커버 쳐줘야지.
연습을 했지. 근데 이제 아까 승훈이가 얘기한 게 뭐냐면 뒷길 overlord를 안 나와서 그게 불안하다는 거야. 원래 앞길은 볼 필요가 없어.
음.
어차피 정면은 캐논 있기 때문에 안 봐도 상관없는데 뒷길을 봐야 되는데 지금 시야가 없으면은 좀 늦게 그 저글링 보내네.
음.
그래서 그래도
네, 뒤로 돌아서 어,
음.
음.
이제 한쪽을 공격을 하는 형태로 갈 텐데 이게 캐논을 양쪽으로
음. 본질에 크동 지으시는데?
아, 저거는 원래 해놓는 거야.
그러면 뭐 언덕 쪽에다가
아, 저글링 뒷방 때문에요?
오.
아, 그러니까 그
아, 그, 그,
이쪽으로 돌아오는 이제 뭐 예, 캐논을 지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경모가 모든 저게 다 신경 못 쓰기 때문에 저거 한 개 정도는 해놓고.
어, lair 갔나?
건설을 해주지 않을까
어.
음.
싶고요.
야, 근데 저거 왜 저글링이 뒷길에다가 테란 입구에 둬야 되는데 왜 저기 있냐?
지금,
아, 이제 갑니다. 이제 갑니다, 형님.
아, 안 가는데?
네.
아, 지금 저글링 돌린 걸 생각하고 있나 봐요, 지금.
음.
아,
지금 이제 못할 뜨거든요, 좀 있으면은.
나이스.
그렇지.
어, 양보해주네, 기영이.
아니, 이게 지금 봐봐.
와, 둘 쪽에.
이거 봐봐. 이 뒷길에 저글링 진작 둬야 돼. 나오는 걸 보고 바로 판단해야 되는데,
아, 진작 가셔야 돼.
음.
이게 테란 입구에서 나오는 것만 보면 돼.
자, 지금 가네요. 뭐 늦지 않게.
어, 근데 이거 좀 빨리 했어야 돼. 좀 불안하잖아.
좋다, 좋다.
네.
나갑니다.
캐논
빨리, 더, 빨리
맘에가.
타이밍 살짝 안 좋았어.
봐, 임마. 저글링 가. 아이, 그 쫓아가면 안 되지.
삼 캐논만 박자, 삼 캐논만. 삼 캐논 박으면 짤 맞거든, 이거.
어, 씨.
아, 발음 잘했어요.
아, 그래도 됐어. 이 정도면 막아. 이 거리가 엄청 멀어.
네.
삼 캐논 박,
음, 나이스.
야, 이제 저기, 저그, 저거가 토스 간다, 저거. 아, 돌아서 저그한테 가네.
아, 어, 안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이득, 이득, 이득.
그렇죠. 야, 이거 진짜 저희가 이천오
어, 약간 안 질 것 같은데요, 상황이?
아, 아, 경, 아, 경.
어, 근데 진짜, 아니,
이런 경기
야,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준비가 척척 진짜.
마린 메딕과
토스한테 가는 것까지 연습이 됐기 때문에.
어, 김정우 선수가
어, 근데 저걸리 빠지면은, 어,
야,
어, 위험한데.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나이스, 나이스, 빠진다.
저거 빠지면 안 되는데.
그렇죠.
아, 이게 그러니까 뒷길을 좀 생각해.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어, 잠깐만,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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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유, 저걸리.
오,
저글링 마음이 같이 오면 안 되는데.
저걸리 다 빠지면 어떡해.
아, 이거 너무 토스한테 갈 걸 생각한 것
어, 이거.
아니, 뭐해.
같은데?
저걸리 다
아, 저
저글링,
빠지면 어떡해,
링이
저글링.
임마.
없네.
뭐해.
해야 되는 거긴 하거든요.
아,
아,
아니, 왜 저기 다
저글링.
링 어디 갔어? 링, 링이
갔어?
아니, 뭐해. 저걸리 다 빠지면 어떡해, 임마.
왜, 링이 왜?
아, 왜, 왜 링이 어디 갔지?
아, 이거는 진짜.
와,
왜, 왜, 왜 링 돌아갔지?
아니, 다 빠지면 어떡해.
나오는 걸로
아니,
아,
막아낼 수가 없거든요.
아이.
아, 이게 링만 있었어도.
이거 굉장히 우상국에서 백 판 중에 백 판이 나올 수 있는 플레이거든요, 사실.
아, 다 빠지면 어떡해.
기효 형 캠 하나셨는데?
좀 약간 뻔한 플레이였는데 아, 지금
<laughs> 캠이?
어.
하하, 나 진짜.
아, 다 빠지면 안 되는데.
아, 네, 두 sunken.
아니, 근데 이거는 솔직히
어,
저그가 무너지면 이거는
이거 기효도 zealot이 저기 다 있으면 안 돼.
아, 파괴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기효도 zealot은 한 삼, 삼 zealot만 두고 나머지 zealot은 자기 쪽이랑 저그 쪽에 있으면
아, 엘리다.
아니, 분위기 진짜 좋았는데 안 뚫린 건데 저거
되는데.
아, 드론도 없어서 엘리잖아, 이거.
저글링만 있었어도.
뮤탈을 못 쓰잖아. 끝났네요.
가서 저그를 친다.
와.
와, 이거 근데 버티면은 그냥 이기는 건데.
자, 일단
아, 이러면 우리 팀 위기인데.
아, 아. 큰일 났네.
아, 이거, 이거.
경기.